이쪽에 아마 연어 무슨 집이 있었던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이쪽에 사격이 있었고.
어, 오랜만에.
참 추억의 장소구만.
야, 왼쪽, 왼쪽, 왼쪽.
알겠습니다.
음. 봐봐, 보여줘.
드렸고요. 그리고 방어 제철에서 뒤쪽으로 깔아드렸습니다. 요 방어랑.
이걸 이렇게 찍어서 이거를.
이런 거지.
이게 뭐야? 아니, 너 먹어.
그냥 이랑 또 해 먹으면 되지. 마누라가 주면 술도 약이지. 약간 먼저 있어. Oh my god.
어.
아, 따다네. 그래. 나는 언제나 새로운 걸 원해.
먹어, 빨리.
배가 아무리 불러도 남자는 새로운 걸 원합니다. 새로워지세요.
아, 진짜 짜증나.
내가 좋아하는 감자와 내가 싫어하는 치즈가 함께 있네. 역시 인생은 다 주지 않아.
어, 나 감자 좋아하는데.
좋아하는 것도 주고 싫어. 현아, 진짜 말 안 하려 했거든?
어?
잘 먹는 모습이 너무 예뻐서. 근데 넌 진짜 진짜 너무하게 많이 먹는다. 나 감자 하나 먹을 때 막 3개씩 먹고 있어. 심지어 모든 코스요리를 다 너에게 양보했는데.
내가 스트레스 받아서 그래. 나 원래 스트레스 받으면 먹잖아.
어,
아, 내 목도리 안 해.
출장 껴.
아, 싫어.
아, 신경 쓰인다고. 아, 여자들은 차 소리도 못 듣고 못 피하잖아.
뭐가 신경 쓰여. 아, 차 소리를 왜 못 들어.
나는 저 200m 밖에서도 들려. 그게 다르더라고. 여자들은 차 소리 못 피하더라.
난 잘 피해.
아, 말 많네 진짜. 껴라 빨리. 어? 차 온다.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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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껴있네 아직. 뭐야?
성에?
어, 가까이 가봐. 있잖아 여기. 카메라는 안 나오네?
지름길을 이용해? 진짜. 컸네. 야, 또!
사실 반칙을 해서.
<laughs> 반지.
<laughs> 야, 내 냄새 맡고 온 거 봤어?
이게.
얘는 뭐라고요?
말티푸요.
말티풀?
오빠 너무 귀엽게 생겼다, 근데.
야, 어우 얘는 아우 조그만 게 엄청 세네.
저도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어우 야. 야, 엄청.
너무 흥분을 많이 해가지고.
세대, 이렇게.
말티즈?
<laughs>
이렇게 내 몸을 탐구하냐. 앞뒤로 그냥 아주 그냥.
짜증난다.
Oh yeah, baby. Okay, you know how I go. Ay, yeah. Okay, you know how I go, and I'm always on my own. And you running through my mind, and the weather's getting cold. And my homies getting cuffed, and I'm stuck here all alone. And I'm scrolling through the gram, and you pop up in my phone, yeah, you know. I'ma hit you on the late slide, we don't gotta waste no. Down to it's creeping, this could be a secret, yeah. Yeah, girl, I like to keep things simple. Come through and you find what you in for. I remember you, girl, you my nympho. Don't tell me that changed, they be screaming my name really all night, baby. It's never too late for an all night, baby.
뭐고 이 적극성 갑자기 가만히 있다가. 와이카노 내 아이스크림. 와이카노.
갑자기 냄새.
아, 아이스크림 흘렸잖아. 너 나한테 혼나볼래?
아이스크림 먹고 싶나 봐.
No, no, 이렇게 안 돼. 너 이러면 같이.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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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 아이스크림 안 돼. 나도 한 입.
앉아, 앉아. 잘했어. <laughs>
이거 무슨 맛이야?
앉아.
약 올리지 마.
아. 전부 내장이랑 트러플이야. 전부.
트러플? 내가 옛날에 트러플 안 좋아했잖아, 혜원아. 근데 어쩌다 내가 트러플에 반해가지고 요즘 트러플이 존나 맛있어. 좀 많이 사줘.
미안한데 너무 못생겨.
이거 되게 다양하네.
소스를 이렇게 분산해야 돼.
그냥 먹고 있는데 이렇게.
야, 나눠야죠. 왜 어디서 그냥 그렇게 이기적인 행동을 하고 있었어?
그런 말 하는 거 보니 맛있나 보군 쟤.
야, 빨리 마무리해.
알았어. 나에게 마무리의 영광을 주시다니 감사합니다. 내 꼼꼼하게 마무리하리다. 매우 꼼꼼. 단 한 방울의 소스.
아, 빨리 먹어. 씨앗호떡 같아, 씨앗호떡.
그러네. 안 보이겠지? 같이 다 먹는데.
나 이 꽃 너무 이뻐. 살래가 아니라 사다 줘야지.
통장 잔고는 에이터트럭. 통장 잔고는 3,000원. 그건 바로 나의 마지막 자존심. 막상 하고 나서 고개를 들렸는데 저기서 창문 내리고 날 이렇게 째려보고 있어.
째려본 게 아니라 쳐다본 거겠지.
응. 몰라 어쨌든. 이렇게 너에게 이제 낙엽을 꽂아줄게. 넌 낙엽전사 위키다.
하나만 해.
이거 됐다. 가자, 낙엽전사. <laughs>
날개 같아. 와, 루돌프 같기도 해. 루돌프 사슴코는.
너 캐나다 부스를 입은 거야, 캐나다 부스. 찍기도 힘들겠다. 새끼 뒤에 친구 있네, 친구. 그 방향으로 내가 다 맞아줬어.
엄청 심하네. 응? 응?
이렇게 누구야? 진짜?
섞였잖아.
<laughs>
<laughs> 아니, 왜 메롱하냐고. 진짜.
턱을 들라는 거야.
야, 너무.
뭐야? 뭔데 이거? 왜 이걸로 한 번 채우는데? 야, 공기도 돈 주고 사 먹어야. 이 안에 공기야 질소야 뭐야? 이 뭔데 이거? 포장하다 만 거야? 아니.
꼬리 왜 이래? 귀여워. <laughs> 앉아. 오. 근데 아무 보상이 없네.
충미야, 나 무서워.
커피 내가 할게.
이게 뭐야?
무서운 건 다 내가 해줄게. 어, 어떡해. <laughs> 이게 뭔데?
이거 너무 무서워.
둔둔둔둔둔.
와.